네, 지금 2025년 12월 4일 목요일 점심 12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어젯밤에 떡상장인 타점방에서 공유를 해드렸었던 이 그로스톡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34%가 넘는 대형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위험한 코인인 만큼 소액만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따라오셔도 매매하시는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지금은 너무 늦지 않게 다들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떡상장인 타점방에 남겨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떡상장인 타점방에서는 이런 단기에 급등할 종목들만 골라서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로 신청하시면 별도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게 진짜인지 의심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그냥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익을 계속 여러분들께 꽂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바로 여기 보이는 XRP, 옛날 이름으로는 리플입니다. 자, 이 종목 단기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을 보면은 현재 장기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고점은 4,970원, 저점은 2,430원, 약 두 배의 폭을 가지고 위아래로 계속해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구간을 크게 잘라서 보면 박스권의 상단 하단 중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런 박스권 하단에서 피보나치 관점으로 저점과 고점을 이어봤을 때 몇 가지 특징을 찾아볼 수 있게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피보나치에서 중요한 포인트들 38%, 23%를 맞고 한 번씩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특정 시점에서 반등이 나올 때 이 리플의 가격은 여기 보이는 0.5%, 길게는 0.618%, 즉 3,800원에서 4,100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 증거는 우리가 여기 쌍바닥 구간에서 포착할 수 있습니다. 자, 하락을 이어오던 이 종목은 보시는 것처럼 더 이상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이 날짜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하기 시작했고요. 이런 종목들은 현재 박스권 하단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싼 가격과 싼 가격을 분류한다라고 하면은 싼 가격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리플의 가격은 현재 정상적인 흐름 시세보다 싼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피보나치 관점으로도 4,100원까지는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손절을 앞에 보이는 한 2,800원 정도로 타이트하게 잡아준다면 아주 우수한 손익비로 거래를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시 이제 하락을 하더라도 여기 보이는 이런 추세선, 이 하단 저점을 이은 추세선에서 지지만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곧 다가올 이런 수렴의 끝자락에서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거의 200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코인이 무려 1년 동안 이렇게 강력한 신뢰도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매우 큰 것이죠. 다른 어떤 코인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회의 코인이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제가 여기 보이는 이 XRP를 이미 2배 수익 중임에도 계속 팔지 않고 있는 이유입니다. 지금도 충분히 늦지 않은 타이밍이라 보고 있고요. 이런 급등 코인들을 떡상장인 타점방에서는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면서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료 리딩 선물 referral 절대 하지 않습니다. 떡상장인 타점방은 오로지 100% 순수 재능기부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돈 한 푼 받지 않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되니까 괜히 이상한 사기꾼들에게 당하지 말고 입장하셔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